오늘 게임은 킹덤 앤 캐슬즈 가보도록 하죠. 그런데 딱 보시기에도 알겠지만은 용하고 지금 가려서 안 보이시겠는데 거인이 또 왔어요. 저번에 그렇게 끝내기 아쉬워서 켰는데 키자마자 갑자기 하기가 싫어진다. 아, 진짜. 제가 지금 용 공격하고 있어. 그래, 용이라도 잡아 얘들아. 이걸 군사를 훈련시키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얘네들 훈련되는지. 꽉 차야지 나오는 건가? 그리고 제가 몇몇 분들을 하는 걸 봤거든요. 이 발리스타보다도 그 뭐였지? 망루 같은 걸 설치하시더만. 저도 그걸 설치해야 되겠어요. 와, 돌아간다. 거인은 왜 안 돌아가지? 야, 니도 돌아가라 그냥. 니도 돌아가. 보세요. 얘는 그 성벽과 안 좋은 그게 있나봐요. 뭐 한번 한 개 부시고 다시 돌아간다. 세상에. 뭐야? 어디가 또? 성벽한테 괜히 화풀이 중이죠. 얘네 친구들은 벌써 다 돌아가고 있는데 얘만 지금 성벽에다 화풀이 하고 있네. 지금 좀 안 이쁘게 됐는데 마을 자체가 이쁘지 않게 됐는데 이게 아마 초반부터 했던 거라서 이거 모를 때부터 했거든요. 이거 킹덤 앤 캐슬즈를 어떤 건지. 그래서 뭐 그거 처음 한 거 치고는 잘 꾸며진 것 같아. <laughs> 지금 불 지르고 난리 났다 지금. 얘는 왜 안 돌아가냐. 이제 좀 군사시설을 튼튼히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인구수 늘리는 것보다. 이제 행복지수가 너무 낮으니까. 오, 뭐야! 용 잡았어. 잘했다 얘들아. 축제하자 그 기념으로. <laughs> 용을 잡았어요 방금. 오, 대박. 그래도 용은 잡네. 도전과제가 달성됐어. 아무튼 이거 가지고 이제 약간 방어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아. 성벽을 좀 튼튼히 지어볼게요 한번. 뭐야 이건. 이거 <laughs> 세상에나. 야, 이거 부셔지면은 진짜 억울할 것 같은데. <laughs> 이걸 많이 지으시더라고요. 저도 이걸 지어버릴까 봐요 그냥. 두 개. 패치됐나? 원래 이 정도까지 높이 올라가지 않았는데 이게 최고였거든요. 지금 제가 지은 게. 아닌데 이거 패치된 적이 없는데. <laughs> 여기도 나무를 다 캐버리고 여기서 성벽을 좀 한 개 지어줄게요. 딱 성벽을 여기 한 개 지어주고 여기 마을을 건설하고, 그 다음 여기 한 개 지어줘서 여기 마을을 또 건설해요. 총 두 개 지어주고 여기도 마을 곳곳에도 성벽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좀 지어야 될 것 같아. 나무를 최대한 많이 캐줘야 돼요. 성벽 건설하는데 나무가 꽤 많이 들거든요. 아니야, 나무 그렇게 안 드는데. 근데 이거 나무 채집하는 거에 비해서 많이 든다는 거예요, 저는. 이걸 또 많이 써야 돼서 나무를. 이것뿐만 아니고 다른 데도 써야 되잖아요, 나무. 여기도 나무를 많이 캐줘요. 왜냐면은 여기 성벽을 지어버릴 거야. 성벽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어버릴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없애버려. 중간중간에 이 망루도 만들 거고 더 이상 당하고만 있진 않을 거야, 진짜. 제가 저것 때문에 멘탈이 깨졌었거든요. 얘들이 여기로 와서 여기 있는 걸 약탈을 하나? 약탈을 어디 있는 걸 하지? 미안하지만 이 집을 좀 없애야 될 것 같아. 없애고. 이렇게 문 옆에는 더 높이 건설할 수 있네요. 여기에 망루를 한 개 설치해주고. 망루가 35개나 되네. 나무가 꽤 많이 드네요. 집은 여기 한 개 더 건설해주면 되겠지. 여기요, 여기. 여기도 나무를 많이 캐. 여기는 일자리 있나? 아, 일자리 일이 없네. 그러니까 집을 좀 더 지어줘야 될 것 같아, 여기. 아, 빨리 좀 캐면 좋겠는데. 우선순위 같은 거 결정하는 것도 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내가 직접 캐거나 스킬 같은 거 써서 제가 이렇게 캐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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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바로 캐지는 거예요, 마우스로 하면. 근데 이 쿨 타임이 있는 거예요, 이건. 최대 한 4개 정도 바로 캘 수 있게, 다 4, 5개 바로 캘 수 있게 한 다음에 쿨 타임은 뭐 게임 시간으로 해도 되고 실제 시간으로 해도 되고, 그건 이제 제작진 마음이죠. 좋은 생각 같아요. <laughs> 좋은 생각 같아. 괜찮아. 괜찮지 않아요? 괜찮아. 내가 생각 괜찮은데. 근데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런 형식 게임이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무슨 게임이었지 그게? 제가 신이 되는 거죠. 신은 신 비슷한 게 돼서 애들 관리하거나 그럴 수도 있는 건데. 마우스가 손이에요. 신의 손. 그 뭐였지? 있었는데 그 게임. 아, 그 게임 갑자기 기억난다. 그 방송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스팀에 있으려나?
갔다. 아니야. 아니, 얘는 언제까지 있냐. 근데 공격을 하네, 망루가. 괜찮네요. 생각보다 마음에 들었어. 얘도 잡아버려. 얘 잡으면은 축제한다, 나. <laughs> 얘 잡으면 축제를 할 거예요, 전. 오, 불 뿜는다. 어디다 뿜고 있지? 얘들아, 불 꺼라, 불. 불 꺼라. 나무는 귀중하단다. 나무는 귀중해. 오, 아주 그냥 불을 싸지르고 있네, 이 아저씨가. 불을 싸지르고 있어. 이 한강을 만들어 가시네, 불 가지고. 와, 여기도 불 나고. 여기 불 나면 안 되는데. 얘들아, 여기부터. 여기 불 꺼라. 우선순위를 결정했으면 여긴 최우선이죠, 여기. 불을 엄청 빨리 꺼야 되는데, 여긴. 여기는 자원을 보관하는 데라서 여기 부셔지면 답이 없거든요. 여기 불이 나냐, 왜? 불 지르고 간 건가? 아, 다행히도 껐어요, 여긴 다행히도. 돌아가셨다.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야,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에요, 진짜. 오우씨, 큰일 날 뻔했다. 여기서도 그 해적들이 쳐들어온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여기 지금까지 쳐들어온 곳이 여기도 한번 쳐들어왔고, 여기 쳐들어왔었고, 그리고 여기 쳐들어왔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여기 올 확률이 있겠죠, 아마. 그럼 여기도 망루를 좀 지어줘야 될 것 같아. 어느 정도 빈 공간은, 나무가 자랄 공간은 필요해서 이 공간은 사용하지 않고 놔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여기에 제가 진을 친 거예요. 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제 필요 없지. 이거 그런 거 필요 없네. 이건 여기까지는. 길을 좀 만들어 줄게요. 길을 만들어야지. 나무 목재가 아예 없네 이제. 왜 또 뭐가 부셔졌는데. 아, 잠시만, 이거 부셔지면 안 되는데.
이게 왜 부셔져 갑자기? 이거 식량 보관하는 식량 창고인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식량 창고 갑자기 불이 나서 부셔져? 저 우물가를 여기 만들어 놨었는데 우물가를 제가 안 만들어 놨었나? 아, 망했다. 웃자냐 이거? 식량이 마이너스가 됐는데, 지금, 식량 다시 차고 있긴 해요. 그래도 다행이다. 빨리 여기 있는 거를 식량 창고를 한 개 더 지어줘야 될 것 같아. 어차피 인원수는 그렇게 지금 많지 않으니까. 나무가 쌓이는 순간 바로 식량 창고를 한 개 건설해 줄게요. 이것도 식량 창고긴 해요. 근데 이게 아니야, 이거 여러 개 짓는 게 훨씬 더 괜찮을 수가 있어. 그 이유 아시겠죠? 이렇게 타버리면 답이 없다는 거. 이거 한 개 타버리면 답이 없어서 차라리 이거를 좀 몇 개 건설해 준 다음에 보험을 들어놓는 거죠. 그 주식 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분산 투자. <laughs> 중요하죠? 한 방에 다 잃을 바에는 조금 조금씩 여러 군데 투자를 해서 하는 건데, 아무튼 어느 정도 성벽은 윤곽이 갖춰진 것 같아. 망루를 짓는 게 지어야 되는데 이제 왔다! 오셨다! 여기로 또 오셨네. 여기로 또 오셨네. 아, 여기 미완성인데 아직. 아니야, 부실 수 있으니까 일단 짓지 말고 둡시다. 일단 둡시다. <laughs> 도와야 될 것 같아요. 오셨다 이제. 그분이 오셨다. 그분들이 오셨다. 그분들이 오셨어요 지금. 드래곤도 오셨다. 다 오셨다 지금. 몰려오셨다. 소문 듣고 맛집이라고 소문 듣고 오셨네 지금. 공격해 얘들아. 화살 날리고 있어요 지금. 그래, 군인보다 훨씬 믿을만하다. 뭐요? 아, 여기 부시고 있구나. 상관없어 뭐. 괜찮아 괜찮아. 여기 필요 없어. 공격하고 있어요 지금. 약탈을 하려고 오셨긴 했는데, 아, 여기 길이 한 개 이렇게 있네. 아, 젠장, 이 길 지어줘야지.
약탈하고 가고 있나 지금? 공격해라 얘들아. 공격 어느 정도 통하는 것 같긴 한데 아닌가? 얘들은 다 죽었는데 한 명만 남았어 여기. 오, 잡았다. 아, 이렇게 작구나. 야, 여기 두 개 딱 건설해주는 게 진짜 기가 막혔네요. 드래곤은 어딨냐? 이 아저씨는 뭐하고 계시나 이러고 여기서 불내고 있네. 뭐야? 뭐가 부셔진 거야? 아, 깜짝이야. 한 개 더 건설해줘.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거기 부지르면 안된다. 빵이 부족한가 보네. 빵을 좀 더. 아니네. 빵도 필요 없네. 드래곤 잡자. 드래곤 잡자. 드래곤 파티하자. 드래곤 고기, 드래곤 스테이크. 육즙이 장난 아니라는데 먹어본 적은 없어요. <laughs> 당연히 없겠지. 잡아라 얘들아. 할 수 있다 얘들아. 드래곤 고기 하자. 오늘 드래곤 고기 먹자. 오, 거기 부시면 안 된대. 잡아라, 잡아라, 잡아야 된다. 아, 아쉽게 놓쳤네. 야, 그래도 방어 잘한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이 정도 만족했어. 방어가 탄탄해졌어요. 훨씬 이전보다. 이걸 많이 건설해줘야 되네. 야, 이렇게 잘 몰아낸 기념으로 파티, 축제를 열게요. 아, 기가 막히다 진짜. 잘 됐어요. 잘 됐어. 잘 된 거지 이 정도면. 아직 여기 미완성인 구간에서 쳐들어와서 많이 못 막았지만은 여기로 쳐들어왔으면은 기가 막혔죠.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